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예배하며 수요 저녁 예배를 들으시는 만감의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다스림이 보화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매년 새해가 시작할 때마다 우리는 새로운 결심을 세우고 더 나은 삶을 꿈꾸며 한 해를 시작하곤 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새해는 또 행복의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워지기를 소망하는 시간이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행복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바라는 행복은 단순히 외적인 성공이나 만족감에서 머무는 것에서 끝나지 않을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행복을 외부 환경이나 조건에서 찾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유한 삶, 높은 지위, 좋은 인간관계 등을 통해 행복을 얻으려고 하지만 그런 행복은 때로 불안정하고 덧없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흔히 행복을 우연히 찾아오는 행운이나 외적인 조건에 의존하는 것으로 여깁니다. 실제로 영어 단어 해피니스는 우연히 발생하다라는 뜻으로 가진 happen에서 파생되었습니다. 이는 행복을 인생을 살다가 우연히 만나는 것이라는 생각에서 만들어진 단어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비유에서도 우연히 만난 행복의 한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한 사람은 남의 밭에서 숨겨진 보화를 발견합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한 사람은 모든 것을 팔아 그 밭을 받고 기쁨을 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우리의 삶의 보화로 삼고 있는지 되돌아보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야말로 가장 귀한 보화임을 깨달을 때 우리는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다스림이 주는 은혜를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보화라고 하면 우리는 보통 금, 은, 보석 같은 물질적인 것들을 떠올립니다. 그것들은 눈에 보이고 손에 쥘 수 있으며 우리의 삶에 직접적인 유익을 줄 것처럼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보화를 소유하기 위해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쏟아붓습니다. 더 나은 직장을 얻거나 더 큰 집을 사거나 더 많은 돈을 모으기 위해 끊임없이 달려갑니다.
이 세상에서 보화는 성공과 부, 명예를 상징하며 그것들을 소유하면 안정과 행복과 그런 것들이 보장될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런 보화는 언제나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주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늘 부족하게 느껴지고 그 많던 것들이 쉽게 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 사람은 세상의 보화라는 다른 더 귀한 가치를 발견합니다. 여기서 발견하다라는 것은 이 사람이 보화를 찾기 위하여 의도적으로 노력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연한 발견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그래서 천국이라는 보화 발견은 그에게 주어진 선물과도 같은 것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천국은 마치라고 말씀하시면서 천국에 대한 일곱 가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를 드신 목적은 창세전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기 위해서이었습니다. 즉 천국에 대한 이 비유들은 사람들이 쉽게 알아차릴 만한 이야, 이야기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곱 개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은 것은 천국에 대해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예수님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비유는 우리의 현실에서도 큰 도전을 줍니다. 가치 있는 것을 알아보는 눈이 없는 사람과 그 가치를 발견해 소유하려는 사람의 차이는 너무나도 큽니다. 예를 들어 성경에서도 이런 상황이 자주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이야기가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죠. 에서는 사냥을 나갔다가 돌아와 배가 고파합니다. 마침 야곱이 팥죽을 끓이고 있었고 에서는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팔아넘깁니다. 에서에게 장자의 명분은 순간적인 배고픔 앞에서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라고 평가하죠. 그러나 야곱은 그 명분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통로임을 알고 있었기에 그것을 기회로 삼고 얻은 것입니다. 에서는 장차 하나님께서 주실 축복의 가치를 깨닫지 못한 채 눈앞의 욕구를 채우는데 모든 것을 소비했습니다. 반면 야곱은 이 명분의 진정한 가치를 알았기에 모든 것을 투자해 그것들을 얻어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앞의 현실만을 보고 천국의 가치를 간과하는 선택을 하는지, 그리고 아니면 천국이야말로 우리가 기뻐하는 모든 것을 투자해야 할 보화임을 깨닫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보화의 비유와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는 동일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즉 천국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을 발견한 자는 그 안에서 참된 기쁨과 영원한 가치를 누리게 됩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천국의 가치를 알아보고 그것을 위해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이 비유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비윤리적인 행동이 아닌가라는 의구심과 다른 하나는 천국을 위해 모든 것을 쏟는 삶이 가능한 것인가에 대한 염려와 불안입니다. 이 비유에서 느껴지는 윤리적인 문제는 다른 이의 땅에서 보물을 발견한 후 주인에게 알리지 않고 보물을 차지하는 게 윤리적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주인이었던 자를 속이는 비윤리적인 행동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 남의 것을 빼앗는 게 그리스도인의 양심에 위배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의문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성경이 기록될 당시의 상황을, 상황과 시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고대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전쟁이 일어나면 침략자들에게 귀중한 무엇, 물건들을 그리고 귀중품들을 빼앗길 것을 우려해 땅을 파서 보물을 숨겼습니다. 그 후 약탈자들이 돌아가면 다시 땅을 파서 그것들을 되찾곤 했죠. 그런데 보물을 땅에 숨겨둔 사람이 사망할 경우가 더러 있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보물을 밭에 숨긴 것을 아무도 알지 못한 상황에 이르게 된 겁니다. 이런 경우 때문에 당시 유대 율법을 관장하는 랍비들은 만일 사람이 흩어진 돈을 발견하면 그 돈은 발견한 사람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쩌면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밭의 주인이 여러 번 바뀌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옛 주인이 아니라 현재 밭 주인이 주인의 권리를 가지는 것이 그 당시로 보면 오히려 현명한 결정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소유권에 대한 윤리적인 문제를 해결하더라도 우리는 실제적으로 그리고 더 심각하게 부딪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파는가라는 그것에 대한 문제입니다. 사람은 불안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 여러 가지 길을 마련합니다. 주식 투자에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라는 겁니다. 위험을 분산시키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선배님들을 보면 주님께 집중하여 믿음으로 행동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의 하나님을 따라 고향을 떠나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 집, 아버지의 집을 버리고 하나님이 보여주실 땅으로 갑니다. 그는 눈앞의 안정과 여러 가능성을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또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입니다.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가 찾아왔을 때 자신의 마지막 한 움큼의 밀가루와 기름으로 음식을 만들고 먹고 죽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그녀에게 다가가 먼저 나를 위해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오라라고 요구합니다. 과부는 자신의 마지막 자원을 아낌없이 엘리야에게 내어주었고 그 결과 그녀의 집에는 기근이 끝날 때까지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복을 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깨달았을 때 우리는 세상적인 지혜를 뛰어넘는 경-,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보이는 것을 따라 여러 가능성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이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지혜롭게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이 참된 지혜임을 보여줍니다. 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 사람은 전부를 팔아 한 곳에 투자하고 기뻐했습니다. 사실 우리 삶의 관점과 감정들을 생각해 보면 이 사람의 행동은 쉽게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천국의 삶이 우리에게 행복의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의 삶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행복으로 이어진다는 것, 그 확신은 확신하기란 너무나 어렵습니다. 이 비유로부터 분명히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본문의 의미가 모든 것을 팔고 모든 것을 투자해야 행복을 이룬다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에게 기쁨이 생겼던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보화 때문이었습니다. 보화를 얻어야 기쁘고 행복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보화는 무엇인가요? 천국은 마치라는 비유를 보면 보화는 분명 천국입니다. 해석의 여지가 없이 분명히 천국입니다. 천국을 다른 번역본으로 보면 하늘나라로 기록되어 있고 다른 복음서에는 하나님 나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천국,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라는 말은 같은 말로 본다는 겁니다. 다만 마태복음은 하나님이라는 말을 함부로 쓰기를 주저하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대부분 천국이라는 말로 표현한 것입니다. 하지만 천국을 하나님 나라, 즉 앞으로 수요하게 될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이해할 때 오늘 비유를 더 분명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속성을 생각해 보면 결론은 분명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께서 왕이 되시고 통치하는 것으로 이해하면, 통치하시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분명한 것은 보화, 즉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것은 미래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 대한 통치권을 해상, 행사하시기 위해서 예외 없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해 내 모든 소유권을 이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의 모든 소유권을 가져야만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통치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자기의 모든 것을 파는 행동을 자신의 모든 소유권을 내려놓은 것으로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시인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여정과 걸음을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그의 시편은 평안해지고 행복해집니다. 요셉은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그가 어디에 있든지 그 삶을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그의 삶은 형통이라는 단어로 결론 짓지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우리의 삶의 보화임을 그리고 형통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을 때 그들의 배고픔과 목마름조차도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셨기에 메마른 광야에서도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셨고 결국 그들을 푸른 초장으로 이끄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늘 행복한 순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메마른 광야와 같은 시기를 지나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야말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나라에 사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경험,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라는 보화를 소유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아갈 때 비록 모든 것을 잃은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진정한 나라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야 하면 메마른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생수를 경험하고 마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에는 반드시 진정한 행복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기쁨과 만족이 바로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의 행복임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를 맞이하는 이때 이천이십오 년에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온전히 경험하며 그분이 주시는 보화를 누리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수요일 저녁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보화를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해를 맞아 우리가 삶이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 안에 거하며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가치를 쫓아 방황하지 않고 오직 주님께서 다스리시는 삶의 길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생각과 계획 그리고 모든 소유를 주님께 온전히 맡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가치 있게 생각하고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새겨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새롭게 정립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인생 여정에서 때로는 메마른 광야를 지날 때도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감사와 찬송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통치 아래서 날마다 풍성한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고 그리스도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